자, 오늘은 제가 또 다른 꿀팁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그 다진마늘, 요즘에 다진마늘 많이 사용하는데 뭐 길게 얘기 안 하고 짧게 얘기할게요. 불편해. 솔직히 이건 이제 포장해서 이렇게 갖고 오는데 다진마늘 팔잖아요. 이렇게 사용은 편해요. 진짜 이거 다지고 막 힘든데 뭐 주로 국내산 씁니다. 좀 불편해서 불안해서 좀 국내산 쓰는데, 다진 마늘을 이렇게 통째로 얼려놓으면 이거 냉장고 넣으면 금방 상해니까 못 먹고 곰팡이 나니까, 냉동고 넣고 먹으면 이게 딱딱이 굳어가지고 얼어가지고 두꺼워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칼로 썰어 먹자니 위험하고요. 손 다치고. 그러니까 이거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자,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뭐 말문이 부절기가, 자, 잘라보요. 직접 제가 한번 이 비닐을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비닐 넣어요. 비닐 속에. 집에 비닐팩 많이 있지 않습니까? 비닐 뭐 이렇게 봉지 사면 이런 거. 아, 주부님들 집에 많이 쓰실 거예요. 근데 이런 데다 쏟아가지고, 네, 이렇게 쏟은 다음에, 자, 이거를 약간 뒤로 보내고, 자, 봅시다. 이 스티로폴이나 뭐 딱딱한 거 아무거나 괜찮아요. 제가 이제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다 보니까 스티로폴을 굳이 사용했는데, 스티로폴 뚜껑에 그냥 뚜껑을 이용했어요. 뭐 나머지 책 같은 거 납작한 거 딱딱한 그 판이 뭐 무조건 됩니다. 아무거나. 자, 보시면 이렇게 해가 다듬어져요. 이걸 살살. 왜 이렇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자, 이렇게. 이거 막 힘차게 팍팍 두들기거나 하지 마세요. 터져요, 이거 금방. 보기보다 비닐이 약해요. 생각보다. 내가 전에 한번 살짝 터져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비닐이 저기 두껍지 않더라고. 쉽게 찢어져요, 비닐이. 이렇게 점점 퍼치해서 이렇게. 딱 맞네. 얼렸을 때 쉽게 부러뜨리기 쉽게 정도, 쉽게 부러뜨리기 쉬울 정도로 얇게 얇게 하시면 됩니다. 얇게 얇게 평평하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면. 너무 얇아도 뭐하고 알맞게끔. 이 정도. 이 정도 용량인데 펼쳐가지고 좀 넓어졌죠. 좀 넓어진 용량인데 괜찮아요. 좀 끝에 이렇게 돼도 이걸 잘 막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냉동고 넣어야 되거든요. 이 상태로 냉동고 넣을 때 약간 이 뒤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게 해서 살짝만 기울어지게. 만약에 앞으로 하면 이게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얼기 전에 이게 꽁꽁 얼어야 되는데 얼기 전에 앞으로 흘러내리면 냉동고 지저분해지고 막 이거 보기보다 굉장히 끈적끈적해. 마치 그 풀, 저기 물풀처럼 많이 이렇게 목공풀이라고 합니까? 그것처럼 끈적끈적하거든요. 상당히 손에 묻으면 끈적끈적하고 냉장고 쏟아지면 이제 답이 안 나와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건 저기 끈적거리게 묻으면 안 되니까 바깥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 상태로 이제 냉동고 넣는 거예요. 얼리는 거예요. 얼려. 이 상태 냉동고 아시겠죠? 이렇게 넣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향을 약간 저쪽으로 기울어지게 한 다음에 넣으시면 여기 흘러나올 게 없어요. 지금 흘러나오려고 하는데 물이 뒤로 기울이시면 돼요. 자, 일단 내가 넣은 다음에 또 넣은 걸 보여드릴게요. 그럼 좀 좋겠다. 잠깐만요. 자, 먼저 했던 거, 먼저 얼려놨던 걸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썼는데 막 쓰다가 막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쓰면 이제 필요한 만큼씩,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씩 똑똑 잘랐어요. 이게 두께가 지금 좀 그전에는 좀 제가 기울어지게 대충 안 했는데 똑바로 이렇게 하면 어쨌든 간에 얇아서 우리가 부러뜨리기 쉽다는 거. 그래서 이게 두꺼우면은 부러지진 절대 안 해. 막 칼로 썰고 막 진짜 불편해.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하는데 이렇게 똑똑 부러져. 이렇게 한 번에 쓰기 편하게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게 편한 만큼 이렇게 잘라 쓰는 거예요. 이게 여처럼 똑똑 잘라지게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쉽게 잘라집니다. 이렇게 잘라져요. 이만큼 필요한 만큼 쓰시면 돼요. 잘라서. 똑같이 이것도 아까 그게 얼린 거니까 이렇게 필요한 만큼 잘라서 쓰시면 돼요. 필요한 만큼. 비닐에 붙지는 않아요. 이렇게 떨어지면 떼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필요한 만큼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편리한 방법 알려드렸어요. 제가 들어가 있는 건 지금 제가 손 닦고 다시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각도 이렇게 찍기 따라서 다른데 이렇게 꽁꽁 얼려 놓으시면 다음에 스티로폴 그대로 받쳐가지고요. 그죠? 평평을 유지해야 되니까 스티로폴 받쳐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냉동고에 집어넣은 거예요. 냉동고입니다. 냉장고 아니에요. 냉동고에 얼려야 돼. 꽁꽁 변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참 편리하죠. 이렇게 쓰시면 주부님도 언제든지 필요한 만큼 잘랐으니까. 오늘 이렇게까지 할 거고요. 네, 이렇게 잘라 쓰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오늘 이렇게까지 할 거고, 만약에 좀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제가 구독이 많이 부족해서 좋아요까지는 안 하더라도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치청월이었습니다.